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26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691페이지입니다. 역대하 26장 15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예루살렘에서 재주 있는 사람들에게 무기를 고안하게 하여 망대와 성곽 위에 두어 화살과 큰 돌을 쏘고 던지게 하였으니 그의 이름이 멀리 퍼짐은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 짐이었더라. 그가 강성하여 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제사장 아사랴가 여호와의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가서 웃시야 왕 곁에 서서 그에게 이르되, 웃시야여, 여호와께 분향하는 일은 왕이 할 바가 아니요 오직 분향하기 위하여 구별함을 받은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이 할 바니 성소에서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이다. 웃시야가 손으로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하다가 화를 내니 그가 제사장에게 화를 낼 때에 여호와의 전안 향단 곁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이마에 나병이 생긴지라. 대제사장 아사랴와 모든 제사장이 왕의 이마에 나병이 생겼음을 보고 성전에서 급히 쫓아내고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왕도 속히 나가니라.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 그의 아들 요담이 왕궁을 관리하며 백성을 다스렸더라. 아멘. 웃시야 왕은 주님께서 도울 때 매우 강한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 성공에 교만해져서 성전에 들어가 직접 분향하려고 시도하다가 나병에 걸리고 맙니다. 그 후 남은 인생을 별궁에 격리되어 지내다가 쓸쓸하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도 여러분, 모든 능력과 권위는 다른 곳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내가 열심히 이룬 것 같은 일도 사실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았다면 설명이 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우리의 일들이 잘 되고 또한 좋은 결과들을 얻었을 때에 오히려 더 겸손함으로 주님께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16절을 보시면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시면 웃시야는 주변의 속국들이 때마다 웃시야에게 조공을 바치고 창고와 우리의 곡식과 육식이 넘치는 것과 온갖 장비로 무장한 군사들을 바라보며 한껏 고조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웃시야를 보면서 다니엘 4장 30절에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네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라고 말하는 느부갓네살의 모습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이것은 대단한 착각입니다. 왜냐하면 느부갓네살의 모든 영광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듯 웃시야가 이룬 모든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웃시야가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졌다라는 15절의 말씀이 그의 삶의 절정을 말하는 것이라면 그가 강성하여짐으로 교만해졌다라는 16절의 말씀은 이를 완전히 뒤집는 것으로서 그의 삶이 급전직하로 떨어질 것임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웃시야가 느부갓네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의 능력과 공로로 착각하여 아나무인의 자세로 제사장의 직분까지 탐을 내다 하나님의 치심을 받고 가장 비참하고 낮은 자리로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 인간들도 끊임없이 이러한 어리석음을 반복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어떤 사람들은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것인 양, 자신의 힘인 양 휘두르고 그것도 모자라 동상까지 세우고 신의 행세를 하려 듭니다. 또 재물 역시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이 자신의 손으로 자신의 힘으로 얻은 것이냐 자랑하고 이를 주신 하나님께 대해서는 무시하는 태도로 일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의 이성과 지혜 또한 하나님의 선물임에도 불구하고 흔히 지혜 있다 말하는 자들 또한 하나님을 비웃고 조롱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은 그들이 가난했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살지고 배부르고 화려해졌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파멸과 불행은 하나님의 은혜를 자신의 공로로 착각하는 데에서 오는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 은혜와 축복을 받을수록 더욱 겸손해지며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의 역할과 청지기의 자세를 잃지 않음으로써 겸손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더욱 풍성히 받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21절을 보시면 웃시야 왕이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었고 나병 환자가 되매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별궁에 살았으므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웃시야 왕은 왕으로서의 직분에 만족하지 못하고 제사장처럼 성소의 깊은 곳까지 나아가 분향함으로써 하나님께 좀 더 가까이 나아가려다가 오히려 나병이 생겨 쫓겨나게 되고 또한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져 결국 하나님과의 교제가 완전히 끊어지고 말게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율법을 짓밟으면서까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다가 도리어 하나님으로부터 영원히 영원히 멀어지게 말게 된 결과를 초래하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유대의 왕들은 비록 제사장들처럼 성소의 직무를 직접 행할 수는 없었지만 백성들을 향해 기도하고 축복하며 설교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원래 백성들을 축복하고 전쟁에 나아가기 전에 설교하는 것은 제사장들의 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왕에게 이러한 권세 일부가 주어졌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축복인 것입니다. 따라서 만일 웃시야가 자기에게 주어진 직분에 만족하여 왕으로서 백성들을 돌보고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등 열심을 다해 자기의 직분을 감당했더라면 하나님도 이를 기쁘게 여기시고 여러 경건한 자들에게 그러하였듯이 선지자를 통해서 아니면 하나님께서 직접 꿈과 환상을 통해서든 웃시야에게 가까이 하시며 더 많은 축복을 웃시야에게 베푸셨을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웃시야를 심판하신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웃시야가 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마음속에 있는 교만 때문에 제사장의 자리까지 넘보게 된 웃시야의 이러한 교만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웃시야를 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지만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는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지만 평안하고 풍요로운 상황이 지속되면 어느새 감사와 겸손을 잃어버리고 욕심을 갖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와 겸손을 잃어버리지 않는 길은 매일 다시금 말씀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복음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웃시야도 스가랴가 죽은 후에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살았더라면 그는 끝까지 겸손한 왕으로 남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선한 왕으로 기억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웃시야의 모습을 경계로 삼아야 합니다. 은혜를 받을수록 더 겸손해야 합니다. 감사와 함께 받은 직분에 풍성함으로써 날마다 더 큰 축복의 바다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쾌락과 영화를 쫓아 악인들의 자리에 머물기보다는 의로운 자들과 함께 선한 자리에 있음으로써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삶을 살아가심으로써 땅에서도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더 하늘에서도 영원히 하나님을 뵙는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웃시야의 교만한 모습을 보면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우리의 일이 잘 될수록 좋은 결과를 얻었을 때에, 또한 우리의 삶이 이전보다 더 풍성한 삶을 누렸을 때에 나의 힘으로 됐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나의 능력으로 됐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닌, 오직 주님께서 주신 은혜요 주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을 만난 것도, 주님을 우리의 구주로 고백한 것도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기억하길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 지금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주님과 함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우리의 입술에서 늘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말씀 가운데 거하고 말씀을 바라보며 또한 말씀 가운데 삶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삶으로써, 주님을 찾는 삶을 삶으로써 이 땅 가운데서도 주님을 만나고 또한 저 영원한 천국에서도 주님을 만나 평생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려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